그렇기 때문에 어떤 전쟁은 사실 어떻게 보면 내전과도 비슷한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같은 민족끼리의 어떤 대량 출혈 사태를 좀 피하고 싶었을 수도 있고, 또 고대 사회는 약간 어떤 결투 문화 이런 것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괜히 가 더 열받게 해가지고 큰 피해만 본 그런 꼴이 되었죠. 역시나 정직한 협정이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춘닥터는 좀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방앗간 세계사의 춘닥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로마의 2대왕 누마에 대해서 알아보았었는데요. 자, 2대왕 누마는 제3자의 위치에서 정말 객관적인 시각을 갖고 건국 초기에 로마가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었던 그 시기에 건정성과 안정성을 불어넣어줬던 그런 현명한 왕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누마로 인해서 어느 정도 초기에 혼란스러웠던 로마를 극복하였고, 이런 사례를 봤을 때는 현대사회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예를 들면 회사 같은 경우에 회장이 자신의 아들에게 회사를 물려주지 않고 외부 인사의 최고 경영자를 모시고 와서 그 회사를 구조조정시킨다든지 아니면 건강함을 심어줄 때 그런 외부 인사의 영입 효과가 굉장히 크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로마가 2대왕 누마를 모셔와서 혼란스러울 수 있었던 로마에게 건강함과 안정성을 부여해줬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어떤 왕들을 알아봐야 될까요? 누마가 안정성을 심어줬다면 이번에는 다시 로마가 조금씩 더 외연을 확장해 나갈 수 있었던 그런 시기가 찾아오는데요. 그것은 바로 3대왕 툴루스와 4대왕 안쿠스입니다. 그래서 로마가 어떻게 외연을 확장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2대왕 누마 같은 경우는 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좀 조용하고 차분한 그런 이미지가 있는 왕이었죠. 하지만 3대왕 툴루스 호스틸리우스는 2대왕 누마와는 조금은 다른 느낌을 갖고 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균형 감각을 갖고 있었던 그런 로마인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저는 좀 받는데요. 예를 들면 원래 로물루스가 라틴족 왕이었고 2대왕 누마의 경우는 사비니족 출신이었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세 번째는 과연 어떤 종족의 출신이 왕이 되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다시 라틴족 계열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3대왕 툴루스 호스틸리우스는 라틴족 출신의 왕으로 추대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누마가 좀 조용하고 차분하게 내실을 다지고 분쟁 같은 경우도 전쟁으로 해결하지 않고 좀 외교로 해결을 했던 그런 왕이었단 말이죠. 그렇다면 3대왕 툴루스 호스틸리우스는 어떤 느낌을 갖고 있었을까요? 바로 툴루스 호스틸리우스는 좀 더 호전적인 특징을 갖고 있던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부족들과의 전쟁을 마다하지 않고 잦은 전투 역시 피하지 않았던 그런 왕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가 2대에선 좀 더 내실을 다지는 시기를 거쳤다면 3대왕 툴루스에 이르러서는 조금 더 외연을 확장하는 데 집중을 했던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툴루스 왕 역시 누마와는 달리 좀 더 호전적인 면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굉장히 현명한 면이 많이 있었고 또 정직하고 어떤 남에게도 그런 재산이나 이런 것들을 공정하게 배분할 줄 아는 그런 균형 감각을 갖춘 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로마 왕정 시대에 7명의 왕들은 모두 전설 속의 왕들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사람이 실존했는지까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사료나 어떤 신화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었다고 그냥 추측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호전성을 갖고 있었던 이 3대왕 툴루스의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하면 바로 알바롱가 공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알바롱가라는 도시는 초반에 로마 건국 신화에 나왔던 그 도시인데요. 트로이 전쟁부터 시작된 그 트로이의 후예들이 나중에 이탈리아 반도에 와서 로마라는 도시 근처에 이제 나라들을 형성하게 되는데, 처음에 시작했던 도시 국가가 알바롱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로마라는 나라는 알바롱가의 어떤 후신인 나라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알바롱가에서 떼어져 나와서 다시 또 새로 로물루스가 세운 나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알바롱가는 로마보다도 300년 정도 앞서 있었던 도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연히 라틴족의 어떤 본가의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본가 같은 경우는 또 오래된 전통과 기반이 좀 더 탄탄하게 뿌리내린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알바롱가는 사실 로마보다 훨씬 더 당시에 어떤 지명도라든지 규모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강성했던 도시 국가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마 역시도 이제 로물루스와 이대왕 누마를 거치면서 점점 착실하게 성장을 하게 되었고, 결국은 이런 알바롱가와 인접한 도시 국가였기 때문에 이 성장하는 로마를 견제하는 면도 있었겠고, 알바롱가 입장에서는 옆에 나라가 이렇게 막 성장을 하니까 당연히 좀 조바심을 느끼거나 아니면 위협감을 느꼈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알바롱가와 로마의 잦은 마찰이 시작되면서 결국 이 두 나라가 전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같은 라틴족 계열이기도 하고 건국 신화도 함께 공유하고 있던 그런 나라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알바롱가와 로마는 이웃 사촌지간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와 알바롱가의 어떤 전쟁은 사실 어떻게 보면 내전과도 비슷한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같은 민족끼리의 어떤 대량 출혈 사태를 좀 피하고 싶었을 수도 있고, 또 고대 사회는 약간 어떤 결투 문화 이런 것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로마 그 후에도 뭐 예를 들면 글래디에이터라는 영화 아시죠? 그래서 그 글래디에이터 영화에서도 그 나중에 보면은 그 막시무스가 황제 콤모두스와 결투를 하잖아요. 사실은 뭐 우리 같은 아시아 아니면 이런 동양 국가 같은 데서 생각해 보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떤 신화가 감히 왕에게 결투를 청한다? 사실 좀 말도 안 되는 픽션 같은 느낌이 있는데, 로마나 이런 서양의 고대 국가들은 이런 결투 문화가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로마와 알바롱가는 처음에 대규모 전쟁을 하지 말고 일단은 3대3 대결을 하자. 그래서 각 부족의 유력한 가문 형제들이 나와서 3대3 대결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로마의 검투사라든지 콜로세움 이런 문화의 어떤 원류 같은 느낌이 좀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알바롱가 쪽이 유리하게 전개됐지만 로마의 호타리우스 형제가 나머지 알바롱가의 3명을 차례로 격파하면서 결국은 로마가 승리를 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또 일어나게 되는데요. 알바롱가의 왕 메티우스라는 왕이 있는데 이 왕이 꽤나 비겁했던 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이 3대3 단판 승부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본인들이 본류고 너네들은 동생인데 이 동생 같은 놈들이 감히 나를 쳐? 이러면서 알바롱가의 왕 메티우스는 그 3대3 단판 승부의 결과를 승복하지 않고 코웃음 치면서 결국은 음흉하게 주변 부족들을 꼬드겨서 로마를 다시 공격하게 됩니다. 나중에도 로마사를 보면은 로마가 전성기 시대를 구가할 때 굉장히 신뢰를 중요시하는 것들을 좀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툴루스와 로마는 굉장히 화가 났겠죠. 그래서 메티우스 왕을 잡고자 이 주변 부족들을 먼저 힘으로 딱 제압을 하고 알바롱가로 물밀듯이 쳐들어가서 결국은 그 알바롱가의 왕 메티우스를 사로잡게 됩니다. 사로잡았던 메티우스 왕은 비겁한 방법의 죗값을 치르게 하기 위해서 능지처참으로 사형을 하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로마가 정말 신뢰를 중요시하는 민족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물론 이게 다 신화적인 면이 있겠지만 괜히 메티우스가 더 열받게 해가지고 큰 피해만 본 그런 꼴이 되었죠. 역시나 정직한 협정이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춘닥터는 좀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티우스 왕을 사로잡고 알바롱가를 격파한 로마는 알바롱가 시가지를 모두 파괴합니다. 로마는 여기서 또 역시 그리스의 역사학자 플루타르코스가 말했던 그 로마인의 최대 강점이었던 관용성과 개방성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는 이 알바롱가의 주민들을 죽이지 않고 로마의 일곱 언덕 중에 하나인 카일리우스 언덕, 지금은 이탈리아의 첼리오 언덕이라고 불리는 언덕인데요. 이 언덕으로 알바롱가의 주민들을 강제적으로 이주를 시키게 되는 것이죠. 역시나 로마인들의 그 개방성과 관용성답게 강제 이주를 시켜서 뭐 노예로 부린 것이 아니라 합리적으로 로마의 시민권을 나눠주게 됩니다. 또 알바롱가는 워낙 본류였기 때문에 유력 가문들, 어떤 귀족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알바롱가의 유력 귀족들도 로마로 이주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알바롱가에서 로마로 넘어왔던 유명한 귀족들이 있는데 퀸틸리우스, 세리비우스, 율리시우스 가문이 바로 이런 알바롱가의 유력 귀족들과 유력 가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또 되게 중요한데 나중에도 로마는 계속 나오지만 세르비우스나 이런 퀸틸리우스, 율리시우스 가문은 지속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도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보면 아, 이들이 알바롱가 출신의 귀족들이구나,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역사를 보다 보면 좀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율리시우스 가문은 로마의 가장 최고의 인물이었던 율리시우스 가이우스 카이사르, 영어로는 줄리어스 시저라고 불리는 인물이죠. 이 율리시우스 카이사르의 원류 가문이 알바롱가 귀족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로마의 툴루스 왕이 알바롱가를 점령하지 못했다면 서양사에서도 손꼽히는 위인으로 뽑히는 그 율리시우스 카이사르는 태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참 재미있는 역사의 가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로마인의 관용성이 이 유력 가문들에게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역시 원로원 의석을 제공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알바롱가의 주민들의 이주는 굉장히 로마에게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단순한 어떤 인구 증가뿐만 아니라 이런 라틴 본류의 어떤 유력 가문들이 합류했다는 것은 훨씬 더 정치적으로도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새로운 피가 원로원 의석에 수혈되었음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그 가문들은 재산도 많을 것이잖아요. 그래서 또 로마의 국력이나 경제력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그리고 또 이런 유력 가문들은 군사도 더 많이 동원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군사적인 면에서도 단순한 인구 증가가 아닌 그 종합적인 면에서 로마의 그 국력 신장에 정말 큰 도움을 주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바롱가의 점령은 다양한 면에서 로마에게 정말 큰 이익을 가져다 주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종합적인 국력 신장 외에도 상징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알바롱가 점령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뜻하는데, 왜냐하면 알바롱가를 점령했다는 것은 라틴 계열의 어떤 본류, 본가를 점령한 것이잖아요. 그럼 이제 로마가 라틴족의 본가가 되는 것이죠. 알바롱가에 대한 건국 신화라든지 이런 부분도 로마가 더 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 이런 본인들이 이제 라틴족의 본가가 되기 때문에 주변의 라틴족들과 동맹 전선을 형성할 때 동맹국의 맹주가 바로 자연스럽게 로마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 알바롱가의 점령은 국력의 신장뿐만 아니라 이런 상징적인 면이라든지 동맹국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의미를 띠는 일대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툴루스 왕이 알바롱가라는 큰 도시국가를 점령하면서 생겨났던 대원칙이 좀 정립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로마인의 관용성과 신뢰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계속 얘기하지만 로마는 어떤 이런 관용성의 법칙이 로마가 훗날 대제국으로 발전하는데 너무나도 큰 기여를 하기 때문에 자꾸 좀 지겹겠지만 반복적으로 말하게 되는 면이 있는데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로마는 신뢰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서 신뢰를 어기는 자는 용서하지 않는 면을 보였지만 메티스 왕을 능지처참해서 사용을 시켰죠. 하지만 죄 없는 어떤 이주민들이라든지 타 도시국가의 유력 가문들에게 원로 의석을 제공하고 로마 시민권을 합리적으로 분배함으로써 그들이 자연스럽게 로마라는 나라에 융화될 수 있도록 유도를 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종합적으로 새로운 피를 지속적으로 수혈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였고, 또 로마가 다민족 국가, 또 정말 세계적인 대제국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장 큰 밑거름이 되었고, 이 도시는 파괴하되 주민들은 강제 이주시키고 신뢰를 어긴 자는 여지없이 죄값을 치르도록 한다. 이런 대원칙이 이 3대왕 툴루스 호스틸리우스 때부터 어느 정도 정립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바롱가 점령으로 라틴족의 본가를 찾게 한 로마의 3대왕 툴루스 호스틸리우스는 치세 32년 만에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로마의 네 번째 왕의 이름은 안쿠스 마르티우스입니다. 자, 이 4대 왕 같은 경우는 제가 3대 왕 때도 설명했었던 균형 감각을 가진 로마인의 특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퀴즈입니다. 자, 4대 왕 안쿠스 마르티우스는 어느 민족 출신일까요? 바로 다시 사비니족 출신의 왕이 안쿠스 마르티우스입니다. 아까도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로마는 라틴, 사비니, 라틴, 사비니 이렇게 정말 사이좋게 번갈아 가면서 이런 것까지 좀 균형을 맞춰야 되나 싶을 정도로 사이좋게 왕을 번갈아 가면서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참 균형 감각을 중요시했던 그런 민족이 아니었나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고요. 자, 이렇게 안쿠스 마르티우스 왕 시대에 이르러서는 로마가 굉장히 몸집이 좀 커진 나라가 되겠죠. 인구 부족에 있어서는 라틴족의 본가까지도 집어삼킨 그런 신흥 강국이기 때문에 더 동맹을 청하거나 뭐 예를 들면 조공을 바친다거나 이런 식으로 협조적인 부족들도 있겠지만 인근 부족이 너무 급격하게 커버리면 항상 견제하는 부족들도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로마 인근에 있는 부족들이나 도시국가들이 로마와 또 잦은 전투를 계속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4대왕 안쿠스 마르티우스는 지속적인 전투와 잦은 전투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로마의 외연을 점점 더 확장해 나가는 시기를 가졌던 그런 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이들이 전투에서 승리를 했을 때 이 민족들이나 부족들을 합병하는 방식은 로마인의 관용성의 법칙 아시죠? 그래서 그들의 어떤 시가지는 어느 정도 파괴를 하고 대신에 그 민족들을 로마로 강제 이주시켜서 흡수 합병하되 합리적인 원칙을 통해서 뭐 유력 부족들에게는 원로원 의석을 제공을 하고 그 민족들에게는 로마의 시민권을 나눠주는 그런 형태를 계속 진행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점점 더 다양한 민족들이 로마의 일곱 언덕에 채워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조금 정리를 하면 원래 로마의 로물루스 계열의 라틴족은 가장 처음에 로물루스가 터를 잡았던 팔라티누스 언덕에 자리를 잡게 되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주했던 그 사비니족 기억나시죠? 퀴닐리우스 언덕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의 본가였던 알바롱가의 유력 부족과 그 민족들은 이탈리아 현재 첼리오 언덕이라 불리는 카일리우스 언덕에 자리를 잡게 되었고, 그 후에 이제 안쿠스가 전투를 해서 흡수 병합된 소수 민족이나 어떤 다양한 민족들은 아벤티누스 언덕에 자리를 잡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이 아벤티누스 언덕은 예전에 그 로물루스의 동생이 레무스가 처음에 자리를 잡았다가 사망을 했던 그런 언덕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그 아벤티누스 언덕마저도 다양한 민족들로 인해서 채워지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로마의 일곱 언덕이 다양한 민족으로 채워진다는 것은 로마가 점점 더 다민족 그리고 세계적인 국가의 도시로 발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3대왕 툴루스가 알바롱가를 공략해서 로마의 어떤 발전에 큰 공헌을 했다면, 4대왕 안쿠스 같은 경우는 항구 오스티아를 점령한 것이 굉장히 큰 로마의 발전에 이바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오스티아라는 항구는 이 로마로부터 한 25km 정도 떨어진 인근에 있는 항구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로마가 이 오스티아를 점령했다는 것의 의미는 이제 로마는 엄연히 외항을 가진 그런 도시로 발전한 것을 뜻하고, 이 항구 도시를 가지게 됨으로써 그 전에 그리스 민족이 늘 강조했던 지중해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교두보를 확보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중해 바다로 마음껏 뻗쳐나갈 수 있는 길을 열게 된 것이고, 또한 이 오스티아 항구는 바다를 낀 항구였기 때문에 염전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고대사에서 이 염전이라 함은 소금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장소잖아요. 근데 이 소금이란 것은 말 그대로 이 금과도 같은 가치를 가졌기 때문에 소금이라고 옛날에 불렸던 것인데, 그만큼 정말 귀한 물질이고 굉장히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을 가져올 수 있는 물질이었기 때문에 이 로마가 오스티아를 점령했다는 것은 염전을 가지게 되었음을 뜻하고, 이것은 결국 경제력에 있어서도 로마가 상당히 큰 이득을 취하게 되었음을 뜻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4대왕 안쿠스는 그 테베레강의 서쪽에 있는 자니콜로라는 언덕을 로마의 8번째 언덕으로 개발을 하는데요.
이것은 로마가 원래 총 7 언덕이었지만 로마라는 그 7 언덕은 원래 테베레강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테베레강 서쪽에 위치한 자니콜로까지도 로마에 흡수 합병시키는 결과를 낳게 됨으로써 이 로마라는 시 자체가 이제는 테베레강을 끼고 있는 형태를 띠게 되는 것이죠. 원래는 테베레강의 동쪽에 위치했던 그런 작은 지역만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 자니콜로를 약간 연결을 하게 됨으로써 테베레강과의 어떤 접근성도 훨씬 더 높아지게 되는 것이고, 또한 자니콜로와 통행을 하게 되려면 결국은 이 테베레강을 건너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자니콜로와 로마를 연결짓는 그런 다리까지도 건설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로마 시기에 최초로 건설된 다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이 다리는 뭐 석조로 이루어진 그런 견고한 다리는 아니고 자니콜로와 로마를 연결하기 위한 그런 임시적인 다리로서 목조 다리 형태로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고요. 이것은 나중에 자니콜로가 요새화돼서 로마로 쳐들어오는 외적의 첫 번째 방어선이기 때문에 자니콜로가 위험에 처했을 때는 그 다리를 불태워서 없애기도 했다, 이렇게 사료에서는 알려져 있습니다. 안쿠스 왕 역시 이렇게 주변 부족과의 전투와 로마의 외연 확장에 힘쓰고 난 뒤에 치세 25년 만에 사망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농경 민족의 교과서라고 불리울 만큼 정말 착실하고 견실한 민족이었던 로마는 자신들의 특징답게 2대 왕과 3대 왕, 4대 왕을 거치면서 정말 착실하고 차근차근 자신들의 외연을 확장해 나가기도 하고 내실을 다지기도 했던 견실한 시기를 거치게 됩니다. 하지만 보통 역사적으로 굉장히 흥하거나 패권을 장악했던 그런 국가들은 점핑하면서 발전했던 정말 도약 시기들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 로마 왕정 시기에도 이런 도약 시기가 있는데 바로 그 도약 시기가 다음 5대 왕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5대 왕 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5대 왕은 굉장히 화려하기도 했던 왕인데요. 그 5대 왕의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견실하고 외연 확장을 중요시했던 3대 왕 툴루스, 4대 왕 안쿠스를 기억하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